일상생활을 하면서 별다른 문제도 없는데 갑작스럽게 소변에서 거품이 많이 발생하곤 합니다. 정상적인 소변에서는 거품이 발생하지만 그 양이 적고 금방 사라집니다. 하지만 갑작스럽게 거품도 많이 발생하고 심지어 변기 물을 내려도 사라지지 않는 경우들이 생기는데요. 왜 이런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것일까요? 소변 거품. 정상적인 소변의 경우 깨끗하고 옅은 노란색을 띠게 되는데요. 정상적인 소변에는 혈액이 들어있지 않으며 단백질 성분은 굉장히 적은 양만 들어가 있거나 아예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소변 거품이란 소변을 보고 작은 거품이 층층이 쌓여있는 상태를 의미하는데요. 소변 줄기가 강력한 경우나 화장실 물을 내리면서 큰 거품이 발생하는 것은 정상입니다. 소변 거품 원인. 거품만으로 정확한 원인을 파악할 순 없지만 지속된다면 병원에 방문해 정밀 소변 검사 및 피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단백뇨. 소변에 단백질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으면 소변 거품이 발생할 수 있는데 그 양이 너무 많은 경우 단백질이 표면 장력을 줄여서 거품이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단백뇨는 운동을 과도하게 하거나 오랜 시간 서 있는 경우 고열 증상이 있을 때 일시적으로 발생할 수 있고 원인이 제거가 되면 그 증상은 금방 사라지게 됩니다. 일시적인 단백뇨가 아닌 경우 오랜 시간 몸이 붓고 체중이 증가하며 혈압이 높아지는 경우라면 콩팥 질환이나 전신 질환을 알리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수분 부족. 수분 부족으로 농축이 된 소변을 화장실에서 내보내는 경우 거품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소변은 단순한 물이 아닌 몸속에서 발생이 된 노폐물과 여분의 미네랄 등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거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이 특정 질환이나 질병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며 소변 색깔이 연한 노란색으로 보일 정도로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게 되는 경우 금방 문제는 해결될 것입니다. 당뇨. 당뇨를 겪고 계시는 분들은 많은 당이 혈액 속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당은 단백질과 같이 상대적으로 부피가 커 신장에서 걸러져 혈액 속에 남아야 하지만 너무 많은 양이 있는 경우 신장이 정상적으로 필터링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는 당과 함께 단백질도 소변과 함께 빠져나가 거품을 발생시킵니다. 요로 감염. 신장에서 방광을 지나 요도에 도달하기까지 소변이 지나가는 길 어딘가에 염증이 발생하게 되는 요로 감염 또한 소변의 거품을 발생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이는 방광, 신장, 요도, 요관, 전립선 등 요로계 미생물이 침입해 염증 반응을 유발하는 것을 의미하며 요로 감염 원인균 중 팔십오 퍼센트 정도가 대장균에 속합니다. 감염 경로 중에는 요도로부터 방광으로 올라가는 상행성 감염이 대부분을 차지하며 남성에 비해서 여성에서 자주 발견됩니다. 흔히 붉은 소변이 나올 경우 요로계 질환을 의심하고 즉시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단백뇨가 원인이면 하루 저단백 식이가 필요하며 신장이나 당뇨로 인해 안 좋을 경우는 저염식이 및 신장에 좋은 음식을 섭취해야 합니다. 소변 거품에 좋은 음식, 검은 콩, 블랙 푸드. 검은 콩은 아이소플라본이라고 하는 성분이 굉장히 많이 함유가 되어 있는데 이 성분은 신장 질환이나 폐 경기가 발생하는 증상들은 완화를 시켜줄 수 있는데 좋습니다. 특히 평상시 소변이 잘 나가지 않으면서 부종이 있을 경우 도움이 되는데요.
검은 콩은 껍질을 벗겨내지 않고 먹는 게 좋고 밥이나 여러 반찬, 콩국수, 생으로 끓인 물로 섭취해도 도움이 됩니다. 양파. 양파는 신장에 좋은 대표적인 음식으로 칼슘, 마그네슘, 염소, 구리, 인, 다양한 비타민이 들어있고 혈액순환 및 신장 건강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생양파를 먹기 힘들 경우 양파즙을 하루에 삼 번씩 먹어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물 일 리터당 양파 한 개를 넣고 끓인 후 냉장고에 보관해서 공복 전 두 컵 이상 마시면 좋습니다. 율무. 율무는 불필요한 습기를 제거해주는 좋은 효능을 갖고 있는데 특히나 몸이 굉장히 잘 붓고 무겁다고 느껴지는 분들이 꾸준히 섭취를 하는 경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율무는 단백뇨에 좋은 음식일 뿐만 아니라 혈관 개선 및 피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율무는 생으로 먹을 경우 독성이 있어 차로 섭취하면 좋습니다. 팥. 팥에는 비타민 A, 비원을 비롯해 각종 미네랄 및 무기질 사포닌이 들어있어 이뇨해독 작용에 매우 좋은 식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장질환을 겪고 있거나 예방을 할 때 팥을 많이 찾습니다. 팥을 며칠 먹게 되면 자연스럽게 단백뇨 현상은 사라집니다. 팥은 찬 성질이 있어 몸이 차가운 분들은 과다하게 섭취하면 배탈이 나거나 너무 많이 먹으면 신장 기능 약한 분들에게 오히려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옥수수 수염차. 옥수수 수염차는 속이 더부룩하거나 좋지 않을 때 섭취하는 경우 큰 도움이 되는데 부종을 가라앉혀주는 역할도 하면서 예로부터 약재로도 널리 활용이 되었습니다. 국내 대학 연구에서도 옥수수 수염 추출물이 방광의 수축을 억제하고 결석을 육십오 퍼센트 감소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옥수수염차는 신장의 기능을 개선하여 부종을 제거하고 단백뇨를 경감시키는데요. 옥수수염을 깨끗이 씻어 말린 후 다시 백에 넣어 오에서 십 분간 끓이면 완성됩니다. 동양의학적으로 봤을 때 단백뇨에 나쁜 음식은 달고 쓴맛을 내는 음식으로 주스나 커피는 신장이 약하신 분은 피하고 칼륨이 많이 들어있는 채소와 과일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오줌에 거품이 생기는 분들은 이십사 시간 소변 검사 및 몸에 좋은 음식들 참고해서 건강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